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악으로 여는 아침 얼쑤 우리 가락입니다. 자, 이제 가을입니다. 본격적인. 그런데 우리 소리에도 가을에 관계된 소리라든가 연주라든가 참 많이 있죠.
네. 네. 너무너무 많죠.
예.
가을은 국화를 노래한 노, 노래도 있고 또 이 단풍이 들어있는 단풍이 지는 경치를 읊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단가의 사철가라는 거를 들으면요.
음. 예. 네. 예. 예.
가을에는 이렇게 단풍이 들어가지고 가을이 돌아오면, 네.
잠깐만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laughs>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알로삭풍 요란해도 체절개를 굽히지 않는 황국 단풍이 어떤고.
지금! 지구! 아이고, 예. 오늘 방송은 그냥 이걸로 쭉 가겠어요? <laughs> 선생님 특집으로?
그럴까요? <laughs>
<laughs> 자, 오늘 어떤, 어떤 곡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 아유, 또 제가 귀한 자료로 어, 얼쑤 우리 가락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박초월 명창이 부르시는 단가 진국명산입니다.
예. 진국명산.
네.
어떤 내용인가요?
어, 진국명산이라는 거는 경, 서울에 임금이 계시던 경복궁의 터를 그 주변을 설명하면서 이 터에 계신 분이 우리의 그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또 국타, 국태민안하게 해주시고 또 나라가 평안해지기를 바라는 어, 염원이 담긴 곳이 여기다라고 하는 곳인데, 진국명산 만장봉이요.
예. 네. 예. 음. 예. 예.
이 훌륭한 산, 거기가 이제 삼각산이 되겠죠.
아하.
만장봉이요, 청천삭출 금부용은 그 하늘 아래 그 많은 봉우리들이 거벽 푸른 벽이 돼서 둘러져 있고, 좌룡은 낙산, 왼쪽에는 그 청룡이 있고 오른쪽에는 우호 인왕, 인왕산 옆에는 백호가 있어서 그 경복궁 주변을 둘러싸고 있다.
음. 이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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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눈, 저 먼 발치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듯한 느낌이 들겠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진국명산이란 단가를 그 근현대의 송만갑, 근대 명창 중에 동편제 소리라던 송만갑 명창이 대원군 앞에서 그렇게 열심히 불렀다고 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송만갑 명창은 대원군의 총애를 받아서 감찰이라는 벼슬까지 받으신 분인데요.
아. 네. 예.
아무래도 임금님이나 또 그렇게 그, 음, 나라 일을 보는 사람들 앞에서 여기가 정말 좋은 자리고 우리 백성들이 당신들을 이렇게 위합니다라고 헌정하는 노래였기 때문에 또 크게 인기를 얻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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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때 당시에 임금께서는 들으시면 좀 흡족하시겠어요.
음. 그렇죠.
예. 자, 그런 내용을 생각을 하시면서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진국명산 만장봉이요 정천삭출 금무룡은 거벼 흘리봐야 북주로 삼가기요 검은 보이기 남악은 잠들어오나 자릉은 낙산우진랑 서색은 반공극상 화려 손길로 조용주림거리라 이제라 동방 사라지고요 성대 태평어가 눈물 만만세지금탕이라 연풍고 국대 면한 꺼나리주를 복묘하고 미연아 등예봐야 유포바나그를 나올 적에 감격군을 하오리라. 남단 송백은 우르르 장창한 강유순할 호양양 주상전하는 차사 수요같이 상봉소갈도록 성순보강하사 천천만 만지를 평그루만 누리소서.
네, 아, 참 모습도 그렇고요.
아, 네.
정말 얼쑤 우리 가락이 아니면 만나볼 수 없는 그런 자료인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우리 흔히 그 단가라고 하면 우리 소리꾼들이 이제 본 소리를 하기 전에 목을 푸는 노래다.
네. 음. 네네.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로 아이, 그게 단가? 그래서 <laughs> 단가라고 한다.
그, 그게 아니 진짜 저도 봤어요.
그런 얘기를 제가 얼핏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 단가 그러니까 소리꾼이 그다음에 다요.
예. 예. <laughs>
<laughs> 그러고 가더라고요. <laughs> 아, 실제로 단가는 음, 목을 풀기 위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예. 네.
여러 가지 기능을 합니다. 네, 그 자기의 오늘 소리꾼이 무대에 나왔을 때 이제 긴장도 하고, 무대라기보다는 소리를 하기 위해서 남들 앞에 섰을 때 자기 목 상태가 어떤지 점검하기도 하고, 또 관객들의 분위기를 보면서 그렇죠.
음. 네. 네. 예. 파악도 하고. 아하.
오늘은 어린이를 위한 소리일까, 또 여성을 위한 걸까, 슬픈 게 좋을까, 기쁜 게 좋을까, 이런 대목을 결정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하고, 요즘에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어서 사실은 뭐 일 번 누구 나와서 어느 대목, 이 번 누, 네.
음. 네. 음. 네. 딱 정해져 있죠. 예.
근데 예전에는 그렇지 않고, 아이고, 예를 들어서 정명창 소리 한번 해봐, 수궁가 한마디 해봐, 예, 하소, 이렇게 하면은 그냥 토끼 화상을 그릴까, 배를 가를까, 수궁을 들어갈까, 이렇게 해서 자신의 컨디션에 맞게 소리를 꺼내는데요.
아. 예. 에이. 아. 음.
그거를 꺼내기 전에, 바로 직전에 단가를 부르면서 관객들의 분위기를 보는 것이죠.
음. 맛배기 역할도 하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음악적으로는 판소리 안에서 갖고 있는 어떤 음역, 높은 음과 낮은 음, 크고 작고, 그런 다양한 음악 표현들이 단가에 응축돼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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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그 본격적으로 판소리 안에 들어있는 음악을 만나기 이전에 그 하나하나 이렇게 체크해 볼 수 있는, 네, 네, 그렇죠.
음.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군요. 아.
내용으로 보면은 단가는 중국에 있는 명산을 노래하고 또 뭐 이백이나 두보의 시를 인용해서 있기도 하고, 또 제가 처음에 불러드렸던 사철가처럼 봄, 여름, 가을, 겨울, 또 경치를 얘기하고 인생의 무상을 얘기하고, 또 진국명산처럼 어떤 내용에 중점을 잡아서 뭐 칭찬한다든지 또 그 주변을 설명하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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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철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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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첫 번째 만나보신 소리는 단가 박초월 선생님의 진국명산 함께 하셨고요. 다음 공연은 어떤 내용입니까?
어, 이번에는 기악 연주로 준비했습니다.
예.
너무너무 요새 활동 많이 하시고요. 팬들도 많으시고 정말 제자분도 많으신 이생강 명인이 연주하는 산조인데요.
이생강 선생님은 아마 국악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아마 다 아는 이름이실 겁니다.
네.
예.
대금으로 데니보이 연주해서 항상 가시고, 또 아까 <laughs> 잠깐 트로트 같은 것도 대금으로 막 불어주시고요.
예. 예.
이 연주는 선생님 혼자서 하신 게 아니고요.
음, 예.
제자분들이 한 열대 분 같이 스튜디오 안에서 쭉 앉아서 연주를 한 거예요.
예. 되게 요즘 대금 하시는 분들 공연을 보면 되게 혼자 나와서 많이 하시는데, 예.
네. 어, 그러니까 산조라는 건요, 기악 독, 독주곡이니까 혼자 하시는 게 맞거든요.
예. 예.
근데 보니까 이거는 그 제자분들을 쫙 세워서 같이 똑같은 가락을 부시다가 선생님께서 혼자서 또 그 맛을 내시고 또 제자들하고 주고받고 하면서 하셨는데, 아마 그 당시에는 그런 게 또 많이 이렇게 방송이 되고 그랬었는가 봐요.
네. 음. 네. 음, 음, 음.
한번 보시고 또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네, 같이 보겠습니다.
네, 아, 정말. 그 혼자 독주하실 때 어떻게 한 악기에서 이렇게 다른 소리들이 나올 수 있을까?
네. 음. 대금은요, 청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치고 입으로 부는데 옆에 이렇게 또 동그란 구멍이 있는데요.
예. 예. 예.
이제 나머지는 지공으로 손가락으로 그 구멍을 막고 뭐 온전히 막기도 하고 반만 막혀서 음정을 내는데, 아까 막 높은 소리 띠띠 띠띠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예.
그거는 청소리라 그래요.
예.
거기 갈대 속청 있잖아요.
예.
그거를 이렇게 어, 어, 그 막을 그 아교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팽팽하게 거기에다 붙여놓고 그 떨림을 이용해서 높은 소리를 내거든요.
얇은 막. 예.
그러니까 저도 어렸을 때 대금 소리 처음 들으니까 갑자기 그 띠띠 하는 소리 이렇게 막 네네 그러더라고요.
네. 예. 아, 좀 소름 돋기도 하고요. 예. 예.
특히 우리 이생강 선생님의 대금 소리에는 정말 그런 그 떨림, 청의 떨림을 강하게 느끼게 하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얼쑤 우리가락에는 그런 떨림도 있고요. 우리 국악의 향기로 전해지는 울림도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